이제 서서 추는 춤이거든요. 이제 밑에 그 기술 들어가기 전에 저는 좀 몸치여서 그게 뭔가 잘 안 돼서 이게 약간 이게 좋게 표현하면은 그루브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약간 뒤뚱뒤뚱 된다라는 뭔가 덕희 형의 그 스탠딩 춤이나 뭐 이런 것들의 영향을 많이 받고, 저희 학교의 친구가 뒤에서 물구나무 서기 시작했고,
초등학교 때 반 뒤에서 막 괜히 막 프리즈 잡아보고 막 덤블링하고 막 쉬는 시간에 그런 애들 중 한 명이었는데,
그리고 연습실이 없으니까 학교에서 춤 못 출 때는 이제 뭐 홍대 지하철에서도 연습했었고, 일단 지하철이 좋은 거는 바닥이 굉장히 좋아요. 대리석 스핀하는 거나 이런 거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고, 홍대 지하철에서 홍텐 만나서 이제 연습 같이 하고 이제 많이 도움을 받았죠. 홍텐이 그때 굉장히 잘했으니까.
그러니까 중학교 때 제가 인상 깊게 봤던 비보이가 이제 루키 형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아, 저 사람을 좀 실제로 보고 싶다 해서 갔던 게 이제 드리프터즈 오디션.
드리프터즈에 합류한 게 2013년도 딱 20살 돼서 8년 정도.
드리프터즈로는 뭐 당시에 열렸던 대회는 거의 다 우승했었던 것 같고, 한국관광공사 홍보대사로 뭐 세계 여러 나라 돌아다니면서 공연 굉장히 많이 했고,
Each dancer, they got their own character and own style, and then put them together, it's different. They don't like to be labeled as just a b-boy, they're just dancers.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한 17년 활동했네요. 와, 대박이다. 너무 많죠. 친구들이 그런 말 되게 많이 했어요. 또 외국 가? 수많은 나라를 그렇게 가고 브레이킹을 시작 안 했으면은 아마 제가 그런 경험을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이게 비보이는 대면해서 공연을 봐야 되는데 눈앞에서 봐야 되는 되게 특수한 춤인데 공연 자체가 계속 delay 되고 cancel되는 것도 굉장히 많아졌죠. 코로나로 인해.
코로나19 확산세가 지속되면서 뮤지컬 등의 공연이 속속 중단되고 있습니다.
문화계도 바이러스 공포로 불안하긴 마찬가지입니다.
공연장의 경우 두 칸씩 띄어앉기를 해야 합니다.
공연계와 극장가는 비상이 걸렸습니다.